<laughs> 긴장함.
와, 재미도 거의, 야.
뭔가를 해야겠네. 방송 안 한 지 오래됐죠?
연락, 게임하기 참가.
자, Sims Forever.
이번엔 심즈 포에버 계속. 야, 대회 이렇게 오래 해?
<laughs> 이기나요, 지나요? 이기면 한 막 1000시몰렌씩 줘야 되는 거 아니야, 우승하면?
재미는 거의.
아, 에너지.
아, 또 입상 못했습니다.
아, 졌어요.
슬퍼요. 망했또도.
어휴.
일어났냐?
히트가 일어났네요.
뭐 먹냐 얘?
케이크. 안 상했나 아직?
이것도 있는데.
안 먹을 건데?
내가 먹을 거야?
<laughs> 아하하.
내가 먹을 거야. 내가 먹을 거야. 내 거야.
<laughs>
따따 따따. <laughs> 열탄.
오케이, 와타시노 턴입니다.
다시 로턴. 우리는 턴.
감자 왜 이렇게 많이 캤대? 버려 버려.
와, 개잘 벌어 미친.
나 엄청 바로. 아, 이거 아까 이걸로 본 거구나. 다 쓰레기들이. 맨이 일어났다. 알아서 치우겠지. <laughs> 아, <laughs> 응, 응, 응.
개새끼. 운. 아, 나도 쿠키 한 접시.
<coughs> 오케이.
와, 이 집, 야, 이씨.
야, 이거 집 난리 났다. 이거 이 정도면은 한 명 불러야겠는데?
와, 또 출근.
가정사?
야, 그 정도로 잘 지내진 않아. <laughs>
그쵸? 자고 부르기.
딱딱딱딱딱딱딱. 아니, 초딩 같은 늙은이는 빼고, 조프리 랭그레 빼고, 뭐 친한 애들이 그렇게 없냐?
제발. 아, 친구가 한 명밖에 없어.
<laughs> 트래비스 친구고, 이안 니콜 부르고, 그 아저씨 부르고,
아, 이거 아저씨야? 이안 니콜 부르고, 제니퍼 부르고. 아, 이상해.
제니퍼도 성인인가 할걸? 야, 친구 없네?
트래비스 부르고. 허.
<laughs> 야,
말콤, 니콜라스. 아진가 이거 다?
걔 아재야.
뭐 맨이는 일하고 있고. 오케이, 이대로만 부르겠습니다. 헤헤.
누구 올까요? 모두가 오고 있습니다.
모두가 오고 있습니다.
와우.
피자 하나 시켜야겠다.
<laughs>
<laughs> 자, 어딨어? 들어오라고 하기 어딨어? 알아서 들어오네요.
쟤는 그냥 들어와. 오자마자 컴퓨터 앉아. 아, 쟤 쓰레기인가봐.
아, 이 새끼는 좀 가려냈으면 좋겠다. 이거 싸가지가 이거 그냥.
야,
야, 또 다른 부탁은 해준다 그래도.
원래 이거 딱 이거 하지 말라고 딱 할 수 있는데.
어? 가, 넌 가. 너 이제 다시 안 불러.
가라, 이씨.
누구야 얘 이름? 어? 누구야 얘? 씨, 아무튼.
쟤 이름 뭐더라?
여자는 게임해도 돼. <laughs>
해주세요.
아, 게임 해주세요.
어딘가에 노키에서.
오케이, 오케이. 얘를 다 꺼내놓고. 오케이. 우리 거 이제 잔반 처리.
네, 싹싹 챙겨줍니다.
차차차. 오케이, 오케이. 다 충분한가요? 아, 한 명 못 챙겼어요.
그 한 명이 저인 것 같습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너 아니야.
나 어디 이거 아직도 서 있어?
아, <laughs> 아, 한번 봐줘야 되는가 봐요.
얘 한번 봐줘야 돼? <laughs>
아, 이제 졸리네요. 자, 이대로 나는 <laughs> 자야겠다. 아, 맨이가 다 치워야 돼.
야이씨, 야이야, 심하잖아.
아, 맨이가 다 치워야 돼. 아,
케이크 먹기. 이거 뭐요?
<laughs> 남은 거.
남겨. 냠쩍. 냠쩍.
야, 실제로 이랬으면 얼마나. 왜 주저앉았지 왜? <coughs> 사귀성은 있네.
나 쉬는 날 언제 오냐?
아! 3일 연휴야, 3일 연휴.
와, 이 미친.
와.
휴가랬다. 아, 살았다.
좋은데.
누가, 야, 잠깐만 기다려봐. 언제 갔다 왔다 왔어?
야, 90억 시몰레온이야? 아, 이 옷 입은 사람이 정원사들이구나.
아.
<laughs> 자신만만해.
띵! 띵!
<laughs>
띵!
띠용 띠용. 뭐야? 200이야?
아!
<laughs> 돈에 허덕이는 맨이. 일할 수 있는 사람 맨이밖에 없습니다. 아, 괜찮아요. 내가 돈 버는 거 팔면 이 정도야.
개 비싸네.
<laughs> 자, 오케이. 전화 받아보자. 아, 놀러오세요. 어차피 플레이는 이제 맨이 플레이니까요. 잠시만요. 지질학계 그것만 보내주고.
갔잖아, 이씨.
아,
<laughs> 초대를 해주고.
내가 나가 있어서 그런가? 오케이. 플레이는 어차피 맨입니다. 유혹적이네요. 아주 유혹적이야.
연인관계 되자고 요청하기. 연인관계 될래?
누구한테?
<laughs>
또, 또, 또!
뭐야?
뭐야?
어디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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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, 이상해.
진정시키려 애쓰기. 어디가? 야!
화났대.
화났어? 괜찮아?
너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뭔가?
낚시할 줄 알아요?
나랑 해봤거든.
아, 그래? 언제? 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합시다.
뭐 가운데 손 잡아주고. 이게 도대체 뭔가요?
허허.
이런 거 안 되는데.
<clears throat> 옆집 어떻게
조언 요청.
함께 사진 찍기.
어디가? 이런 쌍!
<laughs> 찍어주지 않습니다.
<laughs> 자, 아, 진짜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.
예.
아, 이거 밸런스 잘 맞춰졌네?
와, 이제야 쉬는 날이어서 그렇습니다.
아, 그래. 아닌데 오늘 출근 날이야.
근데 오늘 출근인데?
<laughs> 쉬는 날 끝남.
와, 다크서클 하겠다.
아, 망했어요. 기술자 연락? 선량함.
입니다.
비밀요원?
우와, 심즈 비밀 요원?
아, 부부였어.
아이 누나
집에 가. <laughs> 누나야, 벨라 누나.
들어가십시오. 예.
들어가시오.
아이, 쌀 뻔했네, 씨.
<laughs>
큰일 날 뻔했네, 씨. 지를 뻔했다는 거 무서워서.
뭐였어? <laughs> 아, 그거지?
<laughs> 그럼. 친구도 없어. 좀 나가.
<laughs> 뭐 건드릴 게 없어 지금. 아,
아예 나가서 사교를 채우는 게 낫겠다 그러면.
그렇게 나 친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왕.
청소년 이 새끼 이거 형한테 인사 안 하지? 애정생활?
<laughs>
어. 야야야, 노랑대가리. <laughs> 형한테 인사 안 하지?
노랑 대가리.
야, 대답해봐.
네, 형.
야, 요즘 게임 뭐하냐?
형 일 안 다니세요?
아이씨.
아, 저는 뭐, <laughs> 예?
<laughs> 야, 그런 거 물어보지 마.
아니, 저는 학생이어가지고. 예?
직업에 대해 거짓말하게. 야, 나 일 있어.
네, 뭐 다니시죠?
서비스업 해.
아, 그래요? <gasps> 무슨 일 하시지? 얼마 버는데요?
야, 벌만큼 벌어, 이씨.
아, 이런, 그냥 조용히 있을게요, 네.
<laughs> 하루에 기본 110몰레원씩은 번다고. 반일하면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교 폭발. 재밌는 소개. 친밀한 소개. 다 친해져.
안녕, 얘들아.
너희들은 누구니?
아이고, 이거 막 잘 컸네, 잘 컸어. 안녕.
어디야, 잘 컸나? 어디 볼까? 이야!
아!
<laughs> 녀석!
많이 컸네. 녀석 봐라.
물건이야.
야, 1.
<laughs>
자신, 야, 너네 뭔 게임 하냐? <laughs> 롤?
야, 롤? 스타 할 줄 아냐? 저 테란인데요.
너 롤. 아!
태태전 한번 뜰까요?
지형과 주택에서의 이야기?
<laughs> MMR 어떻게 되십니까? 저 3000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애기!
아!
<laughs> 형이랑은 안 할래요.
물질주의자.
시간 낭비입니다.
정치인인가요, 얘?
그래갖고 또 허기가 또
아니, 여기 왜 남자들밖에 없어? 고추맛이야?
<laughs> 고추맛 수원길
<laughs> 아, 가수 얻길 다 잘라버리지요. <laughs> 에, 응.
<laughs> 잘라버리지요.
<laughs> 다 잘라버리지요.
<laughs> 여기 클럽 가야 되네.
오케이, 참여다 하겠습니다. 콜콜콜.
저 새끼 또 왔네.
누구?
컴퓨터쟁이.
아, 나 이씨. 누가 불렀어 이거?
지가 온 거죠?
아,
어? 아닌데 모르는 아이네?
모르나요?
여자야?
남자면 보낸다. 아이씨.
수염 다 하나씩 뽑기 전에 나가라.
<laughs>
뭐야?
야야야야, 뭐야?
랭그랩 낸시.
랭그랩 낸시.
아줌마인데?
와! 아, 아저씨야? 아줌마야? <laughs> 아줌마야?
어.
아이씨. 안해, 안해. 그 부자 안해.
어, 안해, 안해.
아.
아니, 뭐 싸움 붙여서 이렇게 이혼하게 만들 순 없나? 와, 300.
344. 벌써 우리 2270 벌어오면서 이상현은, 아, 이상현 맨이는 <laughs> 옷을 딱 깔끔하게.
음. 네. 아, 이거 옷도 봤네. Black and white 타코 casserole.
멋있네. 오.
나 하나 해먹어야지.
롤 케이크.
얍. 아직도 손 실수하냐? 와, 진짜 걔 노답인데?
아, 피가 났죠. 와, 후추통을 아예 그냥 양파에다가 꽂습니다.
아닌가?